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붕어의 친구 민동석, 민동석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오후 여섯 시 오십 분이고요. 어, 지금부터 오늘 삼월 이십사일 날 월요일 날 밤낚시를, 밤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예, 삽교호, 예, 삽교호에 나와 있습니다. 네, 삽교호, 예, <clears throat> 운정양수장 옆에, 예, 운정, 운, 운정양수장 옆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저 맞은편 보이는 곳은, 예, 삽교호 관광지, 삽교호 관광지, 예, 호수공원, 예, 호수공원의 모습이, 예, 보이고 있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예, 삼월 이십오일, 예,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 아침, 예, 여섯 시 이십 분인데요. 와, 아침장을 보려고, 아침에 낚시하려고 차에서 잠자고 나와서, 예, 여섯 시 지금 이십 분에 첫 번째 캐스팅을 했는데, 와, 오 분 만에, 예, 멋진 붕어가 나왔어요. 삽교호에서. 와. 우. 우와. 우와. 와. 완전히, 예, 대물 덩어리가 나왔습니다. 와. 보십시오. 예, 삽교호. 예, 삽교호 멋진 대물붕어. 예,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 아침 여섯 시 이십 분입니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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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십시오. 사이즈가 한 삼십, 삼십오 정도, 삼십오 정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삼십사 센티미터, 예, 삼십사 센티미터네요. 예, 저의 금년도, 예, 저의 금년도 붕어, 예, 붕어 낚시 조과 최대어, 예, 현재까지 붕어 낚시 조, 조과 최대어 신기록입니다. 예, 금년도 십오 호, 예, 금년에, 예, 붕어 낚시 통산 조과 열다섯 번째, 예, 열다섯 번째 만난 붕어입니다. 와, 빵빵하고, 빵빵하고 아주 끝내줍니다. 와, 이건, 예. 어, 아침에 아침장 보려고 나와서, 아침장 보려고 나와서 낚시를 시작하자마자, 예, 첫 번째 캐스팅이, 예, 오, 오 분도 안 돼서 나왔어요. 와, 끝내줍니다. 예. 보십시오. 빵 좀 보십시오. 어마어마합니다. 예, 요놈의 입질을, 예, 입질을 한 두 마디 정도 이렇게 빨고 들어갔었어요. 빨고 들어가서 제가 챔질을 했습니다. 예, 보십시오. 엣지러브 동생아, 엣지러브 동생아 고마워. 삼월 이십오일 날 화요일 날 아침에 오늘 엣지러브 동생 방송하는 날인데 엣지러브 동생이 멋진 붕어를 또 선물로 보내줬네. 와, 끝내준다, 끝내줘. 예, 왼쪽 일 번대 또 끌고 들어갑니다. 왼쪽 일 번대. 왼쪽 일 번대 또 끌고 들어갑니다. 오케이, 또 걸었습니다. 오, 오, 좋았어. 예, 지금, 예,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 아침, 예, 여섯 시 삼십 분. 예, 오늘 아침장 벌써 두 마리째 나오는 붕어입니다.
좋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삽교 붕어님 이리 오세요. 삽교 붕어님 이리 오세요. 예, 이놈도 입질을 깔고 들어갔어요. 와, 멋집니다. 예, 삼월 이십오일 날, 예, 삼월 이십오일 날 아침에, 삼월 이십오일 날 화요일 날 아침에, 아침장에 벌써 금방, 예, 두 마리가 나왔습니다. 와. 와, 아침장, 아, 아침장 낚시 시작하자마자 지금 계속 연달아서 나오고 나, 난리가 났습니다. 음, 사이즈가 네, 방금 두 번째 나온 붕어는, 예, 방금 두 번째 나온 붕어는 사이즈가 이십팔, 예, 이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예, 요놈도 역시 배는, 예, 통통합니다. 빵이, 빵, 빵이 좋고, 예, 배, 배가 아주 통통합니다. 오늘 아침에 난리가 났네. 지금 아침에 나오자마자, 아침 낚시 시작하자마자 지금 멋진 붕어가 두 마리가 나와가지고 지금, 어우, 정신이 없습니다. 붕어가, 예, 붕어가 너무 아름답고, 예, 붕어가 너무 아름답고 멋지고, 예, 사랑, 사랑스럽습니다. <clears throat> 뭐 달리, 달리 뭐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예, 멋지고 아름답고, 예, 사랑스러운 붕어들입니다. 달리 뭐 다른 말로 뭐 표현할 방법이 없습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제가 오늘 화요일 아침에, 예, 충남 당진에 있는 삽교호, 충남 당진에 있는 삽교호에서, 예, 아침에 나, 낚시를 했는데요. 예, 아침장에 낚시를 시작하자마자, 낚시를 시작하자마자 멋진 붕어 두 마리가 <clears throat> 입질을 하고 나와줬어요. 그래서 와, 배도 빵빵하고, 예, 체고도 크고 아주 멋진 붕어 두 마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생을 하고, 방생을 해주고, 예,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예, 저에게 삼월 이십오일 날 화요일 날 아침에 아주 감동을, 감동을 준, 감동을 준 고마운 사랑스러운, 사랑스러운 붕어들이에요. 예, 방생하고, 예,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붕어 방생하는 장면, 붕어 방생하는 장면 영상은 제가 편집하다가, 편집하다가 실수로 삭제가 되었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멋진 낚시터에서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